아, 짱.
Do you also accept Mastercard?
Yep.
Okay.
我
你来过？
我住在上海7年。
啊，7年啊，上海比较熟悉了。
是啊，哦，是是，
啊，OK，可以了。住在古北新区。
哦，是是，哦哦，我怎么知道？
我怎么知道的？<laughs> 现在不在上海工作了。
是是，我们住在韩国。
啊。
啊，와, 여기까지. 의자 좀 해놓은 것 같아.
응. 와, 여기네.
그치?
이쁘다.
근데 밤 되면 기가 막혀.
와, 진짜 이쁘다.
저기 올라가서 보면.
야, 오, 여기네. 너무 이쁜데? 뭔가 낮에 본 상하이랑 달라. 확실히 다르다. 와, 이제 살짝 실감 나는데?
노점도
이런 노래가 완전 중국이야. 이건 뭐지?
유닛 미소. 아, 여기가 그거네.
미니소래. 어,
태민이가 거기에도 그 친구들 추천해줬던 그 잡화점.
어. 와,
진짜
진짜 너무, 아니, 진짜 크다, 이거 봐. 이런 거 너무 커.
어,
그치?
그
이건 뭐죠? 이거 이름이 뭐지? 진짜 크네요. 와. 양꼬치를 보니 기분이 좋아졌어.
공원들 앞에서 대놓고 찍는
약간 축제같이 노점이 열렸는데 오.
와, 사탕이다.
여기, 오. 근데 이제 다 정리하는 그런가 봐. 탕후루야. 저거.
찐또배기 탕후루.
찐또배기 탕후루.
와, 진짜 탕후루.
이제 나가봅시다. 굉장히 넓다. M&M.
미쳤나
2층까지 있어. 티셔츠도 있고.
사진 찍어주세요. 우리
우와, 진짜 넓다. 이야. 와, 여기가 진또배기네.
응.
아, 왜 그래? 아, 짜증나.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오지 마요. 진짜 넓다. 이야. 지금 10시인데 닫았대요. 우리는 어디 가야 되지 뭐? 그냥 가?
가야죠. 왜요?
왜, 나 왜 이렇게 심심해, 입이.
봉이 빵 있어요, 한국에서. 크림치즈 맛난빵. 그럼 이것도 있고.
그래?
좀 먹어요. 과일 먹어요, 과일.
뭐지? <laughs> 이걸 또 영케 찾았어. 재밌네요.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직 안 닫은 거지.
네. <laughs> 10년 전.
<laughs> 아, 신나. 동무릎? 극복.
몽이가 내 눈으로 찾았어요.
진짜. 몽이 눈이 왜 이렇게 좋아요?
콩이밖에 안 보고 있어요.
응? 응. 와, 진짜 많네. 역시 중국 음식.
땅땅땅 띵띵땅 땅땅땅땅땅땅.
몽몽이는 불닭도 있네. 역시 우리나라에. 그거 먹어보라 했던데. 레몬.
레몬물?
어.
레몬물?
약간 요렇게 생긴 느낌 알잖아. 감성 알잖아.
근데 우리 음료수 같은 것도 사긴 해야 돼요.
그치? 감성 알잖아. 요런 거. 아, 이건가? 이거 같은데?
이거 우리 그거 마라탕 먹으면 주던 거잖아요.
아, 미용차예요?
네.
레몬은 이쪽에 있어요.
어.
我看不懂，
아, 뭐야?
어,
我看不懂。这是您的票对吗？
아,
对对对。
出示它，然后用您的身份证就可以进去了。
어,
出示，然后进去。
나, 아,
아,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
啊，你们先进去，然后到时候他不需要您那个票的，直接进去，直接
응.
아,
从这儿。
이쪽에 표가 있다는 것 같아.
하하.
아하, 谢谢. 계속 이쪽 가르치시니까 여기가.
아니, 원래 표로
어, 어. 잘 모르시는 건 아니지?
진행되는 뭐.
주토피아. 와, 라온이 이렇게 있네.
Hello.
뭐? 아, 유람선?
유람선. 유람선은
응, 너무
전에 가면 비 안 오니까.
그래요.
오늘 또 제대로 못 즐길 수도 있으니까 이 와이탄은 그치.
바로 브이로그 가시죠. 왕. 먹어, 먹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一天没丢人地方好了，你走上去过去几还可以的，阿拉中浪吃还可以啊。中浪不晓得吃了几钿，1000多块钿哦。
맛이 어떤지 알려줘.
两桌呢，才两块的，
중국식 볶음밥 너무 오랜만이야.
섞어 먹어야 맛있겠다.
我不会，还是蛮好。
맛있어요. 아, 왜 또 일로? 뭐 들었어, 언니?
뽕 몽봉이의 중국 브이로그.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는 중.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세요?
마사지요.
마사지요?
네, 근데 보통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하.
지금 걷고 있는 게 1시간째거든요? 살짝 미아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건너야 돼요.
아, 어?
오.
이게 뭐예요? 반쪽짜리 신호등. 여기는 살짝 우리다. 무서워, 무서워.
무섭다. 밤 10시만 되면은 아예 불을 다 꺼버리니까 것 같은데. 무서워. 이렇게 잠겨 있어요? 이런 거 말이야. 오는 줄 알았어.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집들도 다 살 텐데 왜 다 꺼져 있냐고.
안 사는 사람이 많은 거 아닐까?
다 잔다고?
아니, 안 사는 사람.
안 사는 사람?
다 거의 빈 거지.
잔뜩 쫄아버린 뽕뺑이.
오, 사람이 있네.
对，还有全身 SPA，我们就有这些。
啊，你们有菜单啊，好好。
菜单在前面。
이쪽이 인민광장이라는 거지. 아, 이거?
와, 여기 피규어.
여기가 TNG팡은 아니죠? 오늘 여기도 뭐 살 거 많겠는데? 양스덤플링을 찾아봐요.
3번 출구 여기 있잖아요.
3번 출구 쪽에 있대?
아, 이러니까 못 찾죠. 이거 어떻게 찾아요?
뽀이가 지금 한자 앞쪽은 알거든요.
찾았어.
저거다, 저거다, 양스덤플링. 이거 다. 얼큰해, 얼큰해. 대박인걸?
I still think this one is The big one over there is
이제 들어갈까? 들어가요.
오늘 사진 안 찍어줘도 돼요?
여기서요?
네.
뭐야? 이게 뭐지? 굉장히 넓어서 놀랐어. 오. 와, 진짜 커. 우리 자리 하나쯤은 있겠지? <laughs> 뭐. 드디어 나온 몽이꺼. 이거 뭐라고요? 계피?
허니, 허니.
아, 알아보시겠죠? 중국어? <laughs> 이제 먹어요.
행복한 동.
진짜 맛있어. 이게 상하이 말이죠?
네. 이게 상하이 맛이야.
안 내면 진가 가위바위보.
아, 먹을 때 스르륵 잠들어야 돼.
몽이가 뽕이보다 먼저 잠들기 때문에 외로워요. 이러다가 자는 척하다가 이러고 있다가 몽이 코 골면은 와, 몽이 진짜 단잠 자는구나. 근데 뽕이 다 보고.
똥이도 보고라요.
뽕이 안 골아요.
돌아요.
어제 골았어?
가끔 돌아요.
어떻게 골아?
어.
몽이는 진짜 잠을 잘 와. 비가 와서 좀 아쉽긴 한데, 와, 안개 봐. 여기 메종 키츠네랑 카라트도 있어요. 아, 여기 스토지? 카라트도 있어요. 볼까? 일단 다 돌고 한번 봅시다. 딥티크도 가자. 한번 돌래요, 일단?
그래요.
뭐 있는지 좀 보고. 와, 진짜 긴데? 룰루레몬. 왜? 여기 막아놨어요.
네, 차량 통제해 놓은 듯요.
우리를 위해서 막아놓은 거지.
조심해요.
딥티크 향수가 있다면 저에게 다 말을 해주세요.
스와치. 향수 살 거예요?
아니요, 그냥 뿌려보게요. 우와.
튀기지 말고.
응. 놀랐어. 오, 이거 이쁘다. 엄청 튈 것 같아요.
응. 머리를 자연스럽게 찍어주길 요청해요.
영상이에요. 유튜브 올릴 거. 와, 얘는 뭐지? 이쁘다. 여긴 뭐지? 식당인가요? 왜 저기 테라스를 치우지 않는 건지 모르겠어요.
비 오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열심히 닦고 계세요. 호랑
잘 구경한 몽고.
딥티크는 대체 어디 있는 걸까?
톰포드.
톰포드.
똥포드.
<laughs>
앵앵.
여기 있네!
딥티크 여기 있다.
좀
들어가기.
하고 또 유명한 브랜드예요. 여기는 스타일 2로 넘어왔는데 카페도 있네 안에.
응.
저 뭐죠? <laughs> 너무 상반되는 느낌인데 저기는? 그지?
중국 초딩.
쭝쭝. 늦었나봐요 학원에.
호가가.
그리고 향이 계속 나요 지금.
어.
여기 팔목에 뿌린 향이 나요. 기분이 좋아. 몽이도 지금 넘어왔어요 이 향기에. 여기는 아까보다 인파가 별로 없네요 확실히. 아, 여기!
어?
여기 알아요? 원래 런던 베이글 뮤지엄 유명하잖아.
네.
런베뮤. 여기 뉴욕 베이글 뮤지엄.
뭐, 짝퉁인가요?
뉴베뮤 짝퉁 같아요. 근데 후기를 봤는데 런베뮤가 훨씬 맛있대요.
네. 고래 커피.
근데 어디? 어디요?
아니요, 고래가 아니에요. 고래는 달려.
뭐지? <laughs> 가위예요? 마늘, 마늘.
마늘?
냉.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뭐죠? <laughs>
프리미엄 비프 소스.
이렇게 여기 알바생분들 너무 귀여우시다.
그건 뭐예요? 어, 몰라요.
뭐예요?
똥땡이를 찍는 목맹이.
우와. 이거 다 나온 거야? 더 나와야 되죠?
네. 나 먹어요. 피디릭 피디릭 멍멍 피디릭 피디릭 멍멍.
근데 이러면은 여기 못 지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와, 지나갈 때는 또 맞춰서 하셔.
외국인 손님 좋아했어요.
이런 것도 많이 연습하셨겠죠? 이거는 반씩 먹어보자.
그럴까? 세 개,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 우리 하고 나는 집에 다 가져가려고. 네? 이거는 에그타르트, 이거는 치즈 타르트,
이건 뭐야, 근데?
이거는 흑당 버블티.
아, 얘는 근데 망고가 더 많이 들어간 거래?
어.